화려한 눈을 선호하고 화장을 해도 쌍꺼풀이 잘 보였으면 좋겠고, 아무래도 요즘 제일 많이 선호하시는 라인은 세미아웃 라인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몽고주름이 있는 걸 싫어하고 앞이 좀 시원했으면 좋겠고, 이제 이런 니즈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에이트 성형외과 김지현입니다. 쌍꺼풀 라인의 앞쪽 머리가 잘 보이지 않고 몇 미리 떨어져서 라인이 시작되는 이제 인라인이 되겠고요. 눈 앞머리에서 같이 쌍꺼풀이 시작되는 인아웃 라인, 앞에 라인이 밖으로 빠져서 라인과 눈 앞머리 사이에 공간이 있지만 밖으로 갈수록 커지는 세미아웃 라인, 앞쪽 머리 끝과 쌍꺼풀 라인의 거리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전체적인 쌍꺼풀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나가는 그런 라인을 아웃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려한 눈을 선호하고 화장을 해도 쌍꺼풀이 더 잘 보였으면 좋겠고, 이제 그런 니즈에 부합하는 건 인라인 쪽보다는 아웃라인 쪽이거든요. 조금만 더 전에는 또 아웃라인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았었는데, 이제 생각보다 아웃라인을 만들었을 때 쌍꺼풀이 좀 두툼해 보이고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불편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세미아웃 라인, 이게 가장 선호되는 라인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우리가 아웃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절개로 억지로 흉터를 만들어서 아웃라인으로 억지로 빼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굉장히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눈 둘레근이 이렇게 동그랗게 눈 주변을 돌아가거든요. 억지로 흉터를 내거나 아니면 주름 라인을 벗어나서 라인을 잡게 될 경우에 일단 쌍꺼풀 라인이 처음 봤을 때도 썩 자연스럽지는 않고요. 노화의 진행의 가장 대표적인 게 피부의 처짐이에요. 내 쌍꺼풀 라인이 완벽히 내 주름 라인을 가지고 있는 눈은 피부가 처짐에 따라 전체적인 라인이 자연스럽게 처져 내려와요. 억지로 라인을 밖으로 뺀 경우에는 앞에 쌍꺼풀은 어느 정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갑자기 뒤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라인이 연출이 되거든요. 어려운 정도가 다른 건 환자분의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눈에 몽고주름이 있으신 분들은 인라인으로 수술하는 것이 굉장히 쉽고, 완전히 몽고주름이 없으신 분들은 오히려 아웃라인 쪽으로 빠지는 게 더 만들기 쉬운 경우들도 있어요. 거의 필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아인들은 눈에 몽고주름이 없는 사람이 사실 별로 없을 정도거든요. 눈 사이 거리가 어느 정도 충분해요. 그러면 앞에 몽고주름만 터도 라인이 시원하게 밖으로 빠지겠죠. 앞에 라인이 너무 낮게 보여서 가려지는 쌍꺼풀을 좀 더 보이게 하기 위해서 트임을 해주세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 중에 대다수는 피부가 덮여서 라인이 낮다기보다는 앞머리의 라인 자체가 낮은 경우들이 있어요. 수술을 한 눈이건 자연 쌍꺼풀을 가지고 계신 눈이건 바깥쪽 라인은 높게 잡혀 있는데 안쪽 라인은 낮게 잡혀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트임보다 우선돼야 되는 것이 안쪽 라인의 높이를 높이는 거예요. 안쪽 라인 자체가 낮은데 다 보이게 하려면 그만큼 많은 피부를 잘라내야 되겠죠. 한번 잘라내고 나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피부를 잘라내는 거는 가장 최소화해야 돼요. 쌍꺼풀의 앞쪽 라인의 높이가 충분한 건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하는 게 우선이고요. 앞머리는 일단 최대한 높여놓고 피부의 절개는 최소화해서 라인을 높이는 게 향후 내 눈의 건강에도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죠. 내 눈에 몽고주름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파악해 보시고요. 눈 사이를 살짝 당겨보면 라인이 밖으로 빠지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 눈 사이의 거리가 내가 생각했을 때 너무 몰려 보이지는 않는지 약간 어느 정도의 자가 진단은 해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것은 손으로 당기면 피부가 당겨지는 느낌 때문에 무조건 몰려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당겨지는 느낌 때문에 몰려 보이는 거는 좀 배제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인이 밖으로 빠질수록 쌍꺼풀이 두꺼워 보이기가 쉽고 눈이 부어 보이기가 쉬워요. 내가 눈을 뜨는 힘이 부족해요. 차라리 인라인으로 하는 게 눈이 훨씬 또렷해 보이고요. 또렷한 세미 아웃라인을 하고 싶어요. 눈매 교정을 꼭 반드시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게 본인의 눈에 어울리는 방향의 변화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찬성입니다. 예전에는 죽을 때까지 저는 재수술하고 싶지 않아요 였는데 사실 요즘은 수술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가능한 선에서 어색해지지 않고 부자연스러워지지 않는 선에서는 라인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눈이 뭔지를 생각해보는 것은 언제나 옳아요. 그게 내가 되는 눈이건 안 되는 눈이건 일단 내가 가진 니즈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오시는 분들은 제가 오히려 상담하기가 수월하고요. 니즈를 어느 정도 고려하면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쁘게 해주세요 하시면 이분은 어떤 니즈를 갖고 계시는 분일지 제가 완벽히 혼자서 파악하기는 어렵겠죠. 그럼 상담의 내용이 조금 장황해지거나 길어질 수가 있어요. 내 니즈를 충분히 파악하고 오시는 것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